오늘 예식은 신랑과 신부가 직접 기획하고 준비한 특별한 결혼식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오늘 예식의 성스러운 시작을 밝히는 화촉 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두 어머님이 입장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양가 어머님께서 두 사람의 앞길을 밝혀줄 화촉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이제 내빈 여러분을 향하여 인사드리겠습니다. 멋진 신랑과 아름다운 신부를 훌륭하게 키워주신 양가 어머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힘찬 박수와 환호로 긴장했을 신랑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자, 이제 뒤쪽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싱그러운 7월의 신부 김수연 양이 사랑하는 아버님과 함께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따뜻한 박수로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부 입장! 신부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신랑 김병수 군과 신부 김수연 양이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서로를 존경하는 마음과 예를 갖추어 경건하게 맞절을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계속해서 혼인서약 낭독이 있겠습니다. 신랑 김병수 군과 신부 김수연 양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가족, 친지, 내빈 여러분을 증인으로 모시고 사랑의 맹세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사람의 혼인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을 신랑의 아버님께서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신랑 아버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김병수군과 신부 김수연 양은
이어서 신랑 아버님께서 신랑 신부와 하객 여러분께 덕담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먼저 귀한 시간 내주신 친지 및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네, 따뜻함이 전해지는 덕담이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신부의 아버님께서 오늘 이 자리를 기념하는 덕담을 한 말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진심이 느껴지는 덕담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어서 신랑과 신부가 하나가 된 기쁜 순간을 축하하기 위한 축하 무대가 있겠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있기까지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결혼에서도 한 집안의 장녀로서 든든한 힘이 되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다음은 신랑 부모님 앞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랑을 쏟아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결혼에서도 한 집안의 장남으로서 든든하게 가정을 지키고 부모님께 효도할 것을 약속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이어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이런 궂은 날씨에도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신랑 신부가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두 사람을 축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인사. 이제 신랑 신부의 행진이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이 아름다운 부부에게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 출발!
이상으로 신랑 김병수 군과 신부 김소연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 가정에도 항상 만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곧이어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일가 친척과 직장 동료, 친구분들께서는 순서에 따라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남는 건 사진뿐이니 꼭 사진 찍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식사는 3층 연회장에 준비되어 있으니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이동하신 후 이용하시면 됩니다.